오늘은 3월 31일, 오늘 3월달의 마지막 날입니다. 행복한 3월달의 마지막 날 보내고 계십니까? 3월 31일인데 월요일이네요. 월요일날 괜히 기운 빠지고 힘이 안 드는 그런 날인데, 하지만 기분 좋게 월요일 됐으면 좋겠어요. 마음에 기운 많이 넣고 용기 많이 넣어서 기분 좋은 월요일 3월 31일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3월 30일 월요일 오후 정원준의 뮤직홀릭 기분 좋게 출발합니다. 오늘 첫 곡 스피카의 You Don't Love Me 갈게요. 스피카 앨범까지 함께 들려드렸습니다. You Don't Love Me 라는 곡까지 오늘 첫 곡 함께 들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 <laughs> 자, 생방송으로 함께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은 3월 31일 월요일 3월달의 마지막 날이네요. 3월달의 마지막 날인데 오늘 어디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구리 전통시장에서 쇼핑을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집에서 편안히 누워서 방송을 청취하고 계십니까? 어떤 것일진 몰라도 지금 듣고 있는 이 순간 여러분에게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이잖아요. 3월 31일. 반갑습니다. 생방송으로 매주 월요일 오후 2시부터 3시까지 여러분과 함께 음악 이야기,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정원준 PD입니다. 오늘은 디스크 자키라고 얘기해야겠나요? 여러분과 함께 음악 이야기 나눌 테니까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으로 방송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 아주 초간단합니다. 핸드폰 다 갖고 계시죠? 우리는 스마트하니까. 스마트폰 갖고 계신 분들 핸드폰 여셔서 핸드폰 어플 다운받는 곳에 들어가신 이후에 구리 전통시장 검색하시면 되는데요. 구리 전통시장 검색하시면 구리 전통시장 어플 나옵니다. 그 어플 다운로드 하시면 되는데요. 어플 다운로드 하시면 언제든지 집에서, 회사에서, 길거리에서, 해외에서까지 여러분은 저희 방송을 함께 청취할 수 있다는 거 굉장히 대단한 일이죠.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오늘 3월달의 마지막 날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괜히 마음이 심란해요. 진짜 2014년도에 4분의 1이 지나간 거잖아요. 4분의 1. 어떻게 보면은 이제 초반이 끝났고 중반전으로 들어가는데 2014년도가 2014년도 중반 그 길을 여러분 준비를 잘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사실 저는 2014년도 들어서 계획 세운 게 굉장히 많았어요. 많았는데 아직 잘 지키지 못하고 있다는 거. <laughs> 아, 참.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오늘 또 월요일이니까 더 기분 좋은 마음으로 한번 해볼게요.
방송을 듣고 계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그리고 이용객 여러분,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듣고 계신 많은 청취자 여러분들, 오늘도 기분 좋게 1시간 동안 할 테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핸드폰 문자 사연 010-2187-2902, 다시 불러드릴까? 010-2187-2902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010-2187-2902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의 문자 사연으로 방송 만들어 갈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생방송으로 진행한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How come when I 쓰디쓴 사랑에 눈물 흘려 wow 넌 미모지해 모든 걸 갖고 있어 왜 넌 가진 것 없는 그 사람 그림자 밟어 남는 건 가진 건 상처뿐일 텐데 넌 미련 없이 사랑의 씨를 뿌릴 수 없으니 물론 연애조차 절대 기대할 수 없으니.
김건모 노래까지 함께 들으셨습니다. 제목은 Why라는 곡이네요. 김건모의 Why. 제가 예전에 굉장히 좋아했던 노래라서 오늘 오랜만에 함께 들었습니다. 기분 좋게 시작하는 방송, 매주 월요일 2시부터 3시까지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으로 만들어지는 정원준의 뮤직홀릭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3월 31일 마지막 날, 괜히 심란하고 괜히 마음이 불안하고 괜히 마음이 불편한 그런 날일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제 방송을 들으시는 모든 여러분, 해피스마일 바이러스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쏙쏙 스며들길 바랄게요. 오늘 그 3월 달의 마지막 날이기도 한데 월요일이기도 하죠. 월요일에는 조금 기분 좋은 음악들, 좀 경쾌한 음악들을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위주로 음악 선곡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의 신청곡으로 방송 만들어지니까 편하게, 아주 편하게 신청곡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핸드폰 번호 010-2187-2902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여러분이 하고 싶은 말, 신청곡 듣고 싶으신 곡 언제든 편하게 신청곡 해주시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 그 방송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방송이 하고 있는데요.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주 3일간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매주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 방송하고 있으니까요. 매주 월수금 11시부터 3시까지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한 곡 더 듣고 계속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어떤 노래 준비했냐면 버스커, 버스커 노래 준비했습니다. 너무 구태의연한 혹시 노래 아니냐고요? 벚꽃 엔딩? 아, 저를 뭘로 보고 다른 노래 들 거예요. 버스커 버스커네요. 정말로 사랑한다면.
버스커 버스커의 곡이었습니다. 정말로 사랑한다면. 정말로 사랑한다면 이 노래처럼 기다려줘야겠죠. 그 사람이 어떠한 상황일지 모르니까 그 사람을 위해서, 사랑을 위해서 기다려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사랑한다면 기다린 것 자체가 행복이잖아요. 가끔은. 아, 네. 버스커 버스커의 정말로 사랑한다면까지 함께 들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소식 하나 전해드릴까요? 요즘 이제 봄철이니까 미세먼지도 많고 그래서 알레르기 비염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알레르기 비염. 제가 그 유행을 되게, 얼마나 유행을 되게 잘 따르는 사람이에요. 유행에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유행 따라 할 건 다 하고 있습니다. 유행 따라 걸리는 감기, 유행 따라 걸리는 알레르기 비염, 유행 따라 걸리는 <laughs> 결막염, 유행 따라 걸리는 눈병 다 걸리고 있거든요. 아, 진짜. <laughs> 유행을 너무 따라하는 것 같아. 큰일 났어요. 자, 어쨌든 알레르기 비염에 좋은 음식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우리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레르기 비염은 봄처럼 심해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날씨에 따라서 재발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호흡기와 면역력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근본적인 치료 위해서는 좋은 음식과 함께 몸을 보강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럼 좋은 음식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알레르기 비염에 좋은 음식은 비타민과 엽록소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 중에 익힌 마늘, 양파, 감자, 된장 이런 제품들이 굉장히 좋다 그래요. 알레르기 비염에 면역력을 높여줄 뿐 아니라 몸에 쌓여진 독소를 없애주는 해독작용을 하므로 알레르기 비염에 아주 좋은 음식이라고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챙겨 드실 게 있으면 그런 거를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특히 감자 좋다고 하니까 감자, 양파, 된장. 특히 이제 감자는 비타민 B1, B2, 비타민 C가 풍부해서 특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알레르기 체질을 정상 체질로 개선하는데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감자가. 감자 굉장히 많이 팔잖아요. 흔하게 많이 파는 그런 채소인가요? 어쨌든 감자인데 감자가 그렇게 알레르기 체질이 좋다고 하니까 우리 봄철에 봄나물도 많이 드시고 그리고 감자도 많이 드시면 알레르기가 좀 가라앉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순위를 좀 그 외에도 좋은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호박, 시금치, 브로콜리, 풋고추, 깻잎, 양상추, 고구마, 감자, 무, 부추. 다 좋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채소 위주로, 방금 얘기했던 채소 위주로 좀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조류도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알레르기가 좀 있으신 분들은 그런 부분을 좀 신경 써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는 생방송으로 여러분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사연, 여러분의 이야기로 만들어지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지금 구리 전통시장 아케이드 내 생방송으로 스피커 시설을 통해서 방송이 될 뿐만 아니라 인터넷과 스마트폰을 통해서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너무나 신기하죠? 저도 신기해요, 여러분. <laughs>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다음 노래 한 곡 이어서 갑니다. 어떤 노래 준비하냐면 오늘 이 노래 듣고 싶었는데 들으면 좋을 것 같아서 바로 이어서 갑니다. 이선희 씨 신보 앨범 냈지요? 그 중에 그대를 만나 함께 듣습니다.
아침 햇살에 눈을 떠 약속된 하루를 시작한다. 내 사랑 벌써부터 설레는 걸.
홍대광의 곡이었습니다. 고마워 내 사랑까지 함께 들으셨고요. 그 전곡은 이선희의 앨범 중에서 그 중에 그대를 만나까지 함께 음악 들으셨네요. 두 곡 다 역시 괜찮은 노래예요. 예. 생방송으로 여러분과 함께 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매일 월요일 2시부터 3시까지 라디오 생방송 진행하고 있고요. 이 방송은 인터넷과 스마트폰으로 지금 실시간으로 방송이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리전통시장 아케이드 내뿐만 아니라 구리시 전통시장 내에 인근 지역의 스피커 시설을 통해서 방송이 송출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여러분이 함께 방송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네, 여러분 왔다 갔다 하시다가 궁금하시면 이렇게 구경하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편하게 스마트폰으로 감상하실 수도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시면 되는데요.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시면 스마트폰 어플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참여할 수 있고요. 신청곡과 사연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 편하게 신청곡과 사연도 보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신청곡 보내는 방법 어플 다운받아서 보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핸드폰 번호 010-2187-2902로 핸드폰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의 신청곡 사연 소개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010-2187-2902. 네, 아주 간단하죠? 자, 다음 노래 신청곡 하나 들어와서 노래 <laughs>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우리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앞에 보면 무대 있어요. 무대. 무대에서 우리 어르신들 약주 드시는데 <laughs> 약주 드시는 우리 어르신분 한 분 중에 노래 신청곡 하나 하셔가지고요. <laughs> 제가 노래 바로 이어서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런 목소리가 사실 없었는데 일찍 돌아가셨어요. 32의 나이에서 돌아가셨죠. 김정호 씨의 앨범 중에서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 먹통소울의 사실 원조라고 볼 수 있는 김정호 씨 노래인데요. 이름 모를 소녀 먼저 한 곡 들려드릴게요.
들리
따다가 연못 위에 띄워 놓고.
방금 들었던 곡은 김정호 씨의 곡인데요. 이름 모를 소녀라는 곡이었습니다. 너무 이른 나이에 세상을 떠나신 가수예요. 그래서 나이 32인가 31에 한국을 세상을 떠났는데요. 그때 세상을 떠나기 전에 앨범이 2장인가 그래요. 근데 그 2장 앨범이 우리나라 소울 앨범 중에서는 굉장히 역시 너무나 멋진 앨범들입니다. 예. 김정호 씨의 이름 모를 소녀까지 함께 들으셨습니다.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는 지금 이 방송은 매주 월요일 2시부터 3시까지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으로 함께 진행되고 있는 정원준의 뮤직홀릭 생방송입니다. 인터넷과 스마트폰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실시간으로 방송되고 있고요. 구리시장 전역 내 스피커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방송 나누고 있습니다. 생방송으로 진행되니까 여러분은 생방송으로 신청하는 신청곡과 사연들이 바로 바로 소개될 수 있겠지요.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다음 노래 한 곡 더 이어서 한번 들어볼까요? 이어지는 분위기의 노래 한 곡 더 듣습니다. 김정호 씨 하얀 나비 한 곡 더 들을게요.
그런 슬픈 눈으로 나를 보지 말아요. 가버리.
방금 들었던 곡은 산울림의 곡이었습니다. 산울림의 앨범 중에 어렴풋이 창문 밖에 어렴풋이 생각이 나겠죠 라는 곡까지 함께 들으셨고요. 산울림 노래하면 청춘, 그리고 회상, 둘이서, 그리고 내 마음에 주단을 깔고 좋은 노래들이 굉장히 많죠. 그렇지만 오늘은 제가 듣고 싶었던 노래는 창문 너머 어렴풋이 생각이 나겠죠 라는 곡이었습니다. 그 곡으로 함께 음악 들어봤고요. 음악 듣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현재 시각은 3월 31일 2시 50분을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마 노래 두 곡 정도면 오늘 방송 마무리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신청곡 보내주실 때는 스마트폰으로 보내주실 수 있어요. 010-2187-2902로 문자 보내주시면 스마트폰으로 여러분이 신청곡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세상이에요. 바로 이어서 노래 한 곡 듣고요. 계속 이어서 음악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노래 준비했냐면요. 오늘 같은 날에 듣기 좋은 앨범들 위주로 계속 이어서 함께 음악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노래 가을방학의 곡이네요. 호흡과다.
힘내라는 말에 왜.
방금 들었던 곡은 가을방학의 곡이었습니다. 호흡가다라는 곡이었고요. 제가 예전에 참 좋아했던 곡인데 오랜만에 들었네요. 네. 지금 시각 2시 53분, 54분 지나가고 있고요. 3월 31일 월요일입니다. 3월 31일 월요일 이제 3월달이 지나가는군요. 정말로. 3월달 안 지나갈 줄 알았는데 2014년도도 안 올 줄 알았는데 2014년도가 왔고 3월달도 지나가네요. 또 이렇게 지나다 보면 금방 12월달도 지나가겠죠. 지나가는 시간 아까워하는 건 너무 좋은데 우리가 남아있는 시간을 좀 더 알차게 쓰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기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방송을 듣고 계신 우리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그리고 구리전통시장 이용객 여러분, 그리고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청취하고 계신 많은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 마지막 노래 준비했어요. 오늘 마지막 곡은 어떤 곡 준비했냐면 오늘 같은 날에 어울리는 곡 중에서 한 곡 이어서 갑니다. 이 노래 들으면 왠지 기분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한 노래 오늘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릴게요. 거봐요. 전조 나오자마자 기분 좋아지죠? 조용필 씨의 곡입니다. 바운스 노래 들으면서 오늘 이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분 좋은 월요일, 기분 좋은 3월달의 마지막 되시고요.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가장 빛나는 하루가 되길 바라면서 이만 방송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디스크자키 뮤직홀릭 정원준이었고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한참을 망설이다.